과일, 생으로만 드세요? 구워 먹으면 영양이 폭발하는 과일들이 있습니다. 특히 이 세 가지 과일, 구워야 더 좋습니다. 첫 번째, 바나나. 면역력과 소화기능 높임. 바나나는 구우면 폴리페놀과 항산화 성분이 늘어나요. 면역력 강화에 좋고 소화도 훨씬 잘 됩니다. 당도도 올라가서 디저트로도 good. 두 번째, 사과. 항산화 여섯 배, 콜레스테롤 낮아짐. 사과는 껍질째 구우면 항산화 성분 퀘르세틴이 생과보다 훨씬 증가합니다. 심혈관 건강에 좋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 세 번째, 파인애플. 소화 효소 감기 예방. 파인애플은 구우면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 효소가 안정적으로 작용하고 비타민씨 흡수율도 증가해요. 감기 예방, 소화 개선에 딱입니다. 팁! 어떻게 구우면 좋을까? 바나나 껍질 벗기고 프라이팬에 살짝. 사과 통째로 에어프라이어에 십 분. 파인애플 두껍게 썰어 구워주면 향도 맛도 두 배. 생과일만 먹는 건 옛날 얘기. 다음 편에서는 우유에 이것을 넣으면 치매 예방이 된다는 음식 알려드릴게요.